날씨가 급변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약하게 비와 눈을 뿌린 저기압은 동쪽으로 빠져나갔는데요. 뒤이어 북서쪽에서 시베리아 고기압이 강하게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는 이러한 서고 동저향 기압 배치가 계속되면서 한기가 지속적으로 남하하겠습니다. 그야말로 혹한의 일주일이 되겠는데요. 내일 서울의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십삼 도, 체감온도는 영하 이십 도 안팎에 달하겠고 주말까지 영하 십 도 안팎의 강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한파가 오랜 기간 이어지면서 피해가 날 가능성이 큰데요. 대비를 철저히 해주셔야겠습니다. 이에 따라 오늘 밤 아홉 시를 기해 경기 북부와 강원 내륙의 한파 경보가, 서울을 비롯한 대부분 지방의 한파주의보가 발령됐고 서해안 지방은 강풍주의보, 동해안은 건조주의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내일 서울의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십삼 도, 춘천 영하 십사 도, 대전과 청주 영하 십일 도까지 뚝 떨어지겠습니다. 낮 최고기온은 서울 영하 삼 도, 광주 이 도, 대구는 사 도에 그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